많이 사긴 계속.
우린 점점 더 단단하게 옥죄고 있다. 곧 아테나의 도시에서 생명이 떠나겠지.
Προστάγματα.
Ναι, Έτοιμος.
Έτοιμος. Έτοιμος.
Έτοιμος. Τι εστίν. Ποιήσω, oikodomei.
Έτοιμος. Προστάγματα.
Ποιήσω.
Έτοιμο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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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nos.
Έτοιμος.
Έτοιμος. Menos.
Έτοιμος.
Εισβάλλω! Είτε άντρες!
Έτοιμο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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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Προστάγματα.
Έτοιμος.
Ακούω. Μένος.
적들이 절망에 빠진 자들의 사나운 눈빛을 하고 몰려오고 있다. 적에게 밀려나선 안 된다.
Titeles. Prostagmata. Etoimos. Ite! Lakedaimonioi! Titeles. Prostagmata. Dia. Titeles. Menos. Kaere.
Nikatome!
Prostagmata. Ties. Ergomai. Titeles. Etoimos.
Prostagmata. Titeles. Dia. Ties. Prostagmata. Titeles. Hetoimos. Neiton dia. Prostagmata. Hetoimos. Tiesti. Neiton dia. Titeles. Prostagmata. Erchomai.
Ναι.
Τι θέλεις, τον Δία. Ασμένος, οιέσω, οικοδομέιο.
Hetoimos. Titeles.
다시 싸울 수 있다.
Titeles.
아, 아크로폴리스가 피로 물든 것을 보고 싶었다.
Prostagmata.
Kaere. Poieso. Titeles. Hetoimos. Ne Asmenos. T S T. Ergomai. Ne. Prostagmata. Poieton dia. Asmenos. Titeles. Hethoimos. Nikatomen! Kaere. T S T. Ne. Prostagmata. Ite! Lakedemonioi! Titeles.
날 해한 자는 신께 빌어야 할 거다.
Hethoimos. Ergomai. Kaere. Poieson dia. T S T. Ne. Titeles.
라케도폴리스는 내 것이다. 아테네인들이 정복자 고개를 숙여라.
이 승리는 그대만의 것이 아니라 스파르타의 승리임을 잊지 말게.
저의 승리. 제가 저들의 함대를 파괴하고 저들의 도시를 굶겨 죽였습니다. 저들이 제게 자비를 구걸했으니 주어진 영광을 누리고 제 이름을 기억하게 할 것입니다.
자랑스러운 아테네는 한때 제국의 열매를 탐닉했지만 이제 굶주림에 허덕이는 신세가 되었고 시민들은 포위망을 풀어달라고 빌었습니다. 아테네가 자기의 손 위에 놀아나도록 리산드로스는 피리 부는 소녀들의 음악에 맞춰 긴 성벽을 허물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승리를 거뒀고 그리스 세계의 중심인 델포이에 자신의 모습을 청동으로 조각하여 잊지 못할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이미 아시다시피 위대한 자가 위대한 최후를 맞이하는 경우는 드물죠. 얼마 지나지 않아 리산드로스는 죽었고 그의 유산은 그가 섬겼던 왕들의 경멸을 받았으며 오만과 폭력, 탐욕이라는 비난으로 그에 대한 기억은 타들어갔습니다.
몇십 년 동안 전쟁을 치른 그리스인들이 겨우 안식을 찾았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군요. 아주 잠깐이라도 말이죠. 슬프게도 그들은 다시 서로의 목을 졸랐습니다. 수없이 많은 동맹과 연맹, 제국의 도시를 끝없이 구성했습니다. 금이나 영토, 명예를 위해 싸웠으며 때로는 명분 없이도 싸웠죠. 아니요. 그들은 선택으로 뭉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필요나 충동으로 뭉쳤죠. 그리고 한 남자가 통일을 강요할 날이 곧 오게 됩니다. 테미스토클레스를 능가하는 교활함과 브라시다스보다 더 빠른 민첩함, 리산드로스를 능가하는 무자비함, 역대 어떤 왕과도 견줄 수 없는 야망을 가진 자였지요. 하지만 시간이 많이 흘렀으니 내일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이어가지요.
어우, 얘 쳐들었던 거 봤었으면 조질 뻔했네 진짜로. 네, 일단은 현재 나온 캠페인은 다 끝났네요. 뭐 뒤에 스파르타 거는 전부 다 보통으로 하긴 했는데, 어우, 너무 빡세네요. 어려움 주고. 일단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